에브리띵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배우님, 감독님 바로 모시고 관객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.
네, 입장하겠습니다. 종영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온리 갓 노우즈 에브리띵을 쓰고 연출한 영화감독 백승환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무더운 일요일 날 이렇게 개봉 저희 3일차인데요. 그 귀멸의 칼날보다 더 뜨거운 그 <laughs> 속도로 열심히 모객을 하고 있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열심히 홍보해 주시고 많이 글도 올려주시고 리뷰도 올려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윤주영 역을 연기한 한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더운 여름, 아직 지나가지 않은 여름, 그리고 소중한 주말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재미있게 봐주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저희 온리 갓 노우즈 에브리띵 정말 감독님부터 많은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 해서 열심히 만든 영화거든요. 그래서 좋은 메시지가 담겨있는 아주 소중한 영화라고 생각하니까요. 주변에 많은 많은 홍보. 요새 말을 못해요, 제가. 왜 이래요. 네. <laughs> 네. 많은 아주 소중한 홍보 많이 해주시고 SNS에도 많은 글과 사진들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마지막까지 환절기까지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저희 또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광훈을 연기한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정말 이렇게 일요일 날 피곤하셔서 집에서 쉬셔야 될 텐데 이렇게 극장 찾아주시고 또 더욱 감사드린 것은 저희 영화 온리 갓 노우즈 에브리띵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오늘 오다 보니까 너무 덥더라고요. 그렇죠? 네, 근데 이렇게 또 극장에 시원하게 앉아서 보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또 부럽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어쨌든 저희가 그저께 개봉을 해서 지금 한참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에 널리 홍보 부탁드리고요. 혹시 재미없게 보신 분 계시다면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자, 여러분 어쨌든 저희 영화가 이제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필요할 때입니다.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도훈 연기한 신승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 영화는 굉장히 많은 상징적인 의미와 궁금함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매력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한 두세 번씩만 더 봐주시면 정말로 진심을 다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녁들 맛있는 거 드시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저희가 이렇게 떠나기 아쉬워서요. 한 3분 최대 두 분씩만 해주시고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희 한 30초 남았습니다. 배우님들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배우님들 무대로 내려와 주시면 다 같이 인사하고 저희 물러나겠습니다. 네네. 네, 저희 다시 한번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그럼 물러나겠습니다.